하하하하 댕댕댕댕둘댕댕안는 거야? 오케이 뭘 댕겨 뭘 댕겨 뭘 댕겨 원둘뭘 댕겨 댕겨 둘레레레 안무 연습 좀 할게 아 알겠어 안무 연습 아 잠깐만, 웨이브, 웨이브 가능해? 웨이브? 자, 하 둘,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 쉐이키바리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 하 둘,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, 쉐이키바리 <laughs> 귀엽다 쉐이아씨 쉐... 아이씨 형, 아, 아, 가자, 이거 소화전 뭔가 수상해, 들고 가야겠어 땡겨버려 아, 아니라? 뭐야, 뭐야, 뭐야? 형, 이거 봐봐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게 뭐? 그냥 던져버려 아어잘 던졌고 될거 같아 될것 같아 될것 같아 너무 행복해 지금 너무 재밌어 어. <laughs> 간다 이제 어가잘 지내 잘가